안녕하세요. 4학년 1학기 국어 5단원 내가 만든 이야기, 자신이 상상한 이야기를 친구들에게 들려주기. 교과서는 162쪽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문제 1번, 사진을 보고 이야기를 꾸며 발표해보자고 하는데요. 사진을 살펴보고요. 떠오르는 생각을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보겠습니다. 자, 어린이 동물원이 나옵니다. 어떤 생각이 떠오르나요? 그렇죠. 동물원에 갔던 기억이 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어요. 자, 나는 지금 바닷가에서 파도가 치고 있습니다. 어떤 생각이 떠오르나요? 네, 선생님은 바다에서 파도를 봤던 그런 일이 떠오릅니다. 자, 세 번째, 보니까 전통놀이들이 많이 있네요. 윷놀이, 딱지치기, 그리고 팽이, 연날리기 이런 게 있는데요. 여러분 혹시 기억나는 게 있나요? 네, 선생님은 이런 것들을 장난감 가게에서 본 기억이 나요. 문방구에서 본 것 같기도 하고요. 다음 라번입니다. 지금 우주 비행사가 우주를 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보니까 우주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다룬 그런 영화가 떠오릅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도 사진을 보고 자신의 경험을 떠올리면 되겠습니다. 양가로 2번, 1에서 떠오른 생각을 바탕으로 하여 자신이 상상한 이야기 한 장면을 그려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이 직접 한 장면을 그려보면 되는 거예요. 자, 아래에다가 직접 그려보기 바랍니다. 네, 다 그려보았나요? 좋습니다. 선생님은 이런 식으로 우주 비행사가 우주를 탐험하는 그런 걸 그려봤어요. 여러분도 직접 연필, 색연필, 사인펜 등을 이용해서 직접 그려보기 바래요. 자, 문제 3번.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상상해가지고 글이나 그림으로 꾸며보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주인공이 우주여행을 떠납니다. 저는 이렇게 해봤어요. 그 다음에는 연료 부족으로 한 행성에 불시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우연히 착륙한 행성에서 외계인을 만나서 지구의 과학 지식으로 외계인을 도와줍니다. 그리고 외계인의 도움을 받아서 연료를 구해 지구로 돌아온다. 자, 이런 줄거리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도 이걸 참고해서 여러분만의 이야기를 만들어 보면 되겠어요. 4번, 자신이 상상한 이야기를 꾸며 써보라고 합니다. 자, 이야기를 한번 자세히 한번 써보는 거예요. 자, 여러분 잠깐 멈추고요. 여러분이 직접 써보기 바랍니다.
네, 다 써봤나요? 그럼 선생님이 쓴 걸 한번 참고해 보겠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우주를 여행하는 것을 꿈꿔왔던 주인공은 우주인을 뽑는 어려운 시험을 통과했습니다. 그래서 부푼 기대를 안고 우주 여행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행 도중 연료 부족으로 한 행성에 불시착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 사는 외계인은 수레가 없어서 많은 물건을 손으로 나르는 불편을 겪고 있었습니다. 주인공은 외계인에게 그 지역의 재료를 이용해 수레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주인공의 친절에 감동한 외계인은 주인공을 도와주고 싶어 했습니다. 주인공이 연료가 없어 고향으로 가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게 된 외계인은 연료의 재료가 있는 그것을 주인공에게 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주인공은 지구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꾸몄으면 되겠어요. 여러분도 창의적으로 직접 써보기 바랍니다. 다음 5번 친구들 앞에서 꾸민 이야기를 발표해 보라고 합니다. 지금 친구가 발표를 하고 있네요. 여러분도 직접 발표하면 되겠어요. 자, 이제 다음 쪽에 있는 되돌아보기를 보겠습니다. 이야기의 흐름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면서 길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지점부터 시작해가지고 도착 지점까지 가면 되겠어요. 자, 첫 번째, 이야기의 전체 흐름은 첫 부분만 보면 알 수 있다. 자, 어떤가요? 자, 이거는 X. 자, X 쪽으로 가면 되겠죠. 두 번째, 이야기 흐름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중요한 사건을 찾아본다. 이건 어떤가요? 맞아요. 동그라미를 해서 이쪽으로 가면 되겠어요. 세 번째, 이야기는 늘 같은 장소에서 벌어진다. 그런가요? 자, 그렇지가 않죠. 다른 장소에서 벌어집니다. 자, 다음, 이야기의 끝부분에서는 여러 가지 새로운 일이 생긴다. 자, 어떤가요? 아니죠. 끝부분에서는 이야기가 마무리되는 것 같아요. 다음 문제, 일어난 일들을 연결하면 이야기의 흐름을 알 수 있다. 자, 이건 어떻죠? 맞아요. 자, 연결하면 이야기 흐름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으면 도착 지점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직접 선을 그으면서 이어보세요. 자, 다음 생활 속어를 보겠습니다. 이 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생활 속에서 실천해 볼 거예요. 자, 왼쪽 친구는요, 내일 나올 드라마의 내용을 친구와 이야기해 볼 거야. 자, 이렇게 말하고요. 가운데 있는 친구는 읽은 이야기를 생각하면서 흐름이 잘 드러나는 새로운 이야기를 꾸며볼 거야. 이렇게 말하네요. 자, 여러분도 생활 속에서 어떻게 실천하고 싶나요? 네, 선생님은 이야기 흐름을 생각하면서 동화책을 더 재미있게 읽어줄 거야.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기 바랍니다.
네, 오늘의 학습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동안 학습하냐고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